네, 평소 어려운 이웃 돕고 싶었다면 이번 기회에 작은 나눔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서울의 자치구들이 일제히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에 돌입했습니다. 겨울이 되면 자치구마다 펼치는 일종의 모금 활동인데요. 김대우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은 도움의 손길이 절실합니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자치구마다 모금 운동을 펼칩니다. 선포식을 열기도 하고 구청 안팎에 시설물을 설치하며 모금운동의 시작을 알립니다. 바로 사랑의 온도탑입니다. 누군가 성금이나 성품을 기부하면 일정 온도가 올라갑니다. 서울 강서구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사랑의 온도탑의 온도가 십 도 가까이 올랐습니다. 모금운동을 시작한 지 열흘 만입니다. 이 온도계가 백 도가 되려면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강서구 등 일부 자치구는 구청사에 대형 현수막을 설치했습니다. 서대문구는 동마다 홍보대사를 위촉해 모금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저마다 목표도 세웠습니다. 동대문구는 십삼억 사천만 원, 노원구는 삼십이억 원 정도 성금과 성품이 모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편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 활동은 내년 이월 십사일까지 계속됩니다. 특히 올해는 카드로도 성금을 낼 수 있습니다. 일부 자치구가 카드 기부 단말기를 도입했는데 카드를 넣거나 대면 천 원씩 기부됩니다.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